네, 권 교수님 정말 주옥 같은 내용 잘 들었고 역시 명강이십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없어서 아마 말씀 못 하신 것 같은데 그 북한이 최근에 디자인에 눈을 뜨기 시작했다, 그런 내용도 조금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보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정은은 스위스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스위스는 또 디자인 강국입니다. 아까 헬베티카 때 잠깐 얘기했듯이 그렇기 때문에 이 로얄 패밀리는 완전히 이제 이 디자인의 중요성을 다 알고 있고요. 전지현 씨 여기 나와서 이 북한 것 좀 한번 해보세요. 태양절이라고 있죠. 이 김일성의 생일 아닙니까? 지난 재작년 태양절, 김일성의 100세가 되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동신문은 김정은이 그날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게 초미의 관심인데, 노동신문의 일면이 어떻게 장식되는가 했는데, 김정은이 어디를 갔냐면요. 북한에서는 디자인이라는 말 쓰지 않습니다. 산업미술이라고 합니다.
산업 미술.
미술, 산업미술. 산업미술은 해당되지 않는 곳이 없다고 김정은이가 얘기했고요. 모든 산업에 다 해당된다고 했고, 이 산업은 디자인에 기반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고, 산업의 발전을 추동하는 뭐라고 했더라? 척후대라고 했어요. 척후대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디자인의 중요성을 굉장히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디자인의 수준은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은 했습니다만, 그냥 한 개 예를 들자면은 통일을 생각할 때 각자 머릿속에서 떠올려지는 통일의 형태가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국가 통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국토 통일을 상정하는 사람이 있고, 민족 통일을 떠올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 다른데 개념이. 그런데 통일의 완성은 문화 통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화적으로 통일됐을 때 통일이 이제 완벽하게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가령 그냥 하나의 수없이 많은 아이디어 중에 하나만 예를 들자면 말입니다. 지금 남북의 국경일 기념일을 보면은 대략 이렇습니다. 북한하고 남한이요. 3.1절은 반일인민 봉기일이라고 했고요. 우리는 광복절이라고 하는데 민족해방 기념일이라고 북한에서는 합니다. 날짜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상징적으로 쓰는 경향이 있고, 빛을 되찾았다, 3월 1일 날이다. 뭐 이걸 상징적으로 쓰는, 이 사람들은 내용적으로 쓰는 것 같아요. 반일, 인민, 봉기, 민족, 해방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4월 5일은 우린 식목일인데 이들은 식수절이라고 해요. 저는 북한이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목이라고 그럴 때는 이제 영어로 얘기하자면 트리도 목이지만 <clears throat> 목은 일반적으로 lumber, timber. 그러니까 이제 나무를 잘라가지고 제재했을 때 그 소재를 이야기할 때 목이 되고, 일반적으로 땅에 뿌리 박고 있는 상태는 수죠, 수. 이게 트리인데, 그러니까 식수절이라고. 이거는 이제 식수절이 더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로자의 날을 국제 노동자절, 어린이날 국제 아동절. 어린이날은 우리가 맞는 것 같고요. 어린이날. 신정, 우린 이제 새해 신정을 이제 북한은 신년이라고 하죠. 이건 제가 볼 때 중국 영향이라고 생각이 돼요. 신미엔, 중국 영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설날하고 추석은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왕래는 못하지만 이것을 <clears throat> 공용 달력을 남북이, 이게 뭐 이거 비정치적인 얘기. 공용 달력을 만들어서 이 북한도 한국, 우리도 함께 공유하면 우리가 칼렌더를 보면서 오늘 저쪽을 생각하고 또 저쪽은 이쪽을 생각하고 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생각의 공간이 생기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 통일 이전에 통일을 준비하는 디자인, 그리고 통일의 과정을 충격을 완화하는 디자인, 뭐 이러한 것에 디자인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질문 2개 더 받으려고 하는데 답변을 길게 하시면 하나밖에 못 받아요. <laughs> 질문 있으신 분? 네.
저는 이용섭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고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매우 뜻깊고 가치 있게 들었습니다. 대단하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의 가치, 우리의 전통 위에 서양의 제도가 접목돼야 균형 있게 발전하고 우리 사회가 이렇게 천바가 되지 않을 텐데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 것을 발굴하고 발전시키는 이런 전문가 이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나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강의하신 내용이 지금 우리 대표님이 쓰신 나의 국가 디자인 전략 책 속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한번 사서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이 세 권을 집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요. 이따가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한국벤처캐피탈협회 이의준 부회장입니다. 김정은이가 아무리 호화롭고 세련된 집무실이나 그 궁전을 짓는다고 해가지고 북한이 디자인 선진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저희가 유럽이나 선진국을 여행하다 보면은 어느 곳에서 카메라에 그 화면을 담아와도 한국에 갖다 놓으면은 명승지가 될 수 정도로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들이 온 그 국토 전방에 깔려 있습니다. 제가 그 교수님께 여쭤보는 건 이제 서울시에서 이 디자인을 굉장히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많은 기여를 하셨는데요. 누가 봐도 서울이 예전보다 많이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희가 어떤 특정한 디자인 수준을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렇게 일부 상징적인 아이콘을 만들어가지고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국민 생활 보편적인 그 생활 속에서 발견되는 디자인, 그 수준을 높이는 것이 디자인 강국으로 가는 아주 지름길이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폭넓은 작업 아니겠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셨을 텐데 어떤 혜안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2007년 5월 1일에 서울시에 취임을 했는데요. 4월 17일에 취임 기자회견을 했었고요. 3월 초에 오세훈 시장께서 확대 간부회의 때 디자인 전문가를 부시장으로 영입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서울시에는 복도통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니 뭐 저 디자이너가 뭐 부시장급으로 이렇게 오는 모양인데 누구냐? 그러면 자기네들끼리 막 수근수근해서 아, 앙드레 킴이 오신다 이렇게 자기네들끼리는 결정을 했대요. 복도통신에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가게 되었는데 우리나라 이 국민적인 인식이 디자인이라 그러면은 앙드레 김 선생님을 제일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근데 디자인이라는 것은 특별한 게 아니고요. 디자인이 없는 곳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는 거, 이런 기구, 모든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의자, 테이블, 물컵, 이런 도구, 이런 공간, 이게 전부 디자이너의 손을 거치지 않고는 이루어진 게 없죠. 그리고 모종의 디자인 작업, 이 설계 작업을 통해서 생산되고 만들어진 제품이나 공간인데, 그리고 모종의 이익이 누군가에 의해서 취득되었는데, 이게 다 디자인입니다. 저기 산에 있는 나무, 순수한 자연을 제외하고는 디자인되지 않은 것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라는 활동의 소산의 총체, 총합이 저는 문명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제가 이 국가디자인 전략은 저의 39번째 책이고요. 이제 40번째 책이 나오는데 신문명 디자인입니다. 이게 다음 달에 공간사에서 이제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것은 디자인을 하는 사람, 이런 것을 설계한 모든 사람이 한 공간에, 예를 들어서 과거에 도올 김용옥 선생님이 같이 책 쓰자 그랬던 적이 있어요. 책 제목은 디자인 철학. 그런데 제가 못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당시에 도올 그분은 계속 관심이 바뀌어가는 아주 탁월하신 분인데, 그 시점, 그 당시에 그분의 관심은 태권도 철학하고 디자인 철학 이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난 이분이 정말 놀랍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침에 일어나서 눈에 부딪혀 오는 모든 공간과 사물이 다 디자인된 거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디자인한 사람들을 전부 모아놓고 디자인 철학을 강의를 해야 이 세상이 유토피아가 되지, 전부 그릇된 동기에서, 그릇된 배경에서, 그릇된 이데올로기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세상이 이 지경이 됐다. 디스토피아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제가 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만, 세상 만사의 성패가 그리고 방향성이 디자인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문이 있으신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부탁드리는데 짧게 답변해 주세요. 이제 마무리 정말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질문 하나마다 하나씩 강의를 1시간씩 하시는 교수님이라 제가 앞에서 무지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제가 오시는 분마다 질문하시는 분마다 짧게 하다가 저 미움받고 화내시는 분도 있고요. 하지만 저희 회원분들이 저한테는 다 한 분 한 분 다 소중한 분이시기 때문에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주로 안 좋은 면에 대해서 이제 코멘트를 좀 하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고택 같은 데는 아주 이제 실용성이 있는데, 이제 둥둥섬이라든가 또는 제가 동부나 SK텔레콤 빌딩을 가보면은 디자인을 강조하다가 실용성을 놓쳐가지고 사용하는 측면에서는 좀 안 좋은 면이 있거든요. 둥둥섬 같은 경우도 저번에 정경인 회의가 있어서 가보니까 주차 접근이 어려워가지고 그게 활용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동부 빌딩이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창너머로 보면 이렇고 SK텔레콤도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것들이 이 실용성과 합치되는 어떤 디자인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예술성이라는 것이 실용성 기반 위에서 그런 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너무 그걸 강조하다 보니까 또 그런 문제도 있지 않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언제 이 TV를 보는데 이 디자인계 은퇴하시는 원로 디자이너하고의 이제 토크쇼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토크쇼를 하는데 이 사회자가 디자인을 하실 때의 기능과 미가 충돌되면 어떤 것을 택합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미를 택하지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건 질문이 성립이 안 되는 질문이고 대답도 좋지 않은 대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능과 미가 다 디자인의 대상입니다. 그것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good desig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방금 하신 질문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때 둥둥섬 말씀이세요?
디자인을 실용성 관점으로만 보시는 것도 지금 넥타이 메고 계시죠? 저는 강연할 때는 넥타이를 안 맵니다. 이게 좀 결례인 줄 알면서 넥타이를 안 매는 게 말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냥 넥타이 안 맵니다. 사실 우리가 예의 때문에 넥타이를 매는 것이지 넥타이를 벗으면은 벌써 3도인가 체감 온도가 내려가고 훨씬 더 시원합니다.
모든 사물이 의미론적인 체계, 상징 체계, 상징이 있고 실용도 있습니다. 이게 복합되어 있지 이 실용만 가지고 디자인을 하지는 않습니다.
거의 합쳐져.
넥타이가 아무런 기능이 없는 겁니다. 옷에서요. 넥타이는 아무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능만 가지고 실용만 가지고 얘기한다면 넥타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사물은 상징 가치하고 실용적인 가치가 복합되어 있는 덩어리입니다.
아이, 훌륭하신 답변이었습니다. 아까 도울 선생님이 철학 얘기하시면서 모든 디자인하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어떤 철학에서 디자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셨다고 그러는데 저 그거 정말 이해 안 되거든요. 누가 어떤 철학이라는 걸 어떻게 하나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들이 디자인으로 표출이 되고 그것이 합쳐져서 문명이 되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여기 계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다 디자인 감각도 어마어마한 분들입니다. 각 영역뿐 아니라 지금 우리 노환규 회장님 좀 줘보세요. 좀 보여주게. 앉아서 계속 그림 그리면서 디자인 하시면서 만화 그리면서 의사인데요. 아주 재주가 탁월하죠. 하여튼 엄청나게 훌륭한 강의를 제가 항상 우리 회원분들을 보면 가슴이 뿌듯한 게 한 분 한 분이 보석 같은 분이시라 한 분 한 분이 1시간 넘어서 그냥 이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특강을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매번 오셔서 1시간이 넘는 시간을 저렇게 경청해 주시고 생각을 모아주시는 게 이 글로벌 리더스 포럼이 특별히 대한민국의 미래에 빛을 밝히는, 일어나서 빛을 밝히며 합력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포럼이 될 거라는 믿음으로 저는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성공 신화를 들여다보겠다 했고 8월 25일 날 어렵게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을 특강자로 모셨습니다. 셀트리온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진짜 자수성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회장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마 많은 의미 있는 강의 내용이 되지 않았을까 기대를 합니다. 제가 처음에 만났을 때 4시간을 같이 만났는데 1시간 반은 계속해서 하나님 얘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철학, 가장 큰 철학이 무엇일까? 우리 다시 한번 생각 곰곰이 해보시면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보내드렸던 지금 나눠드렸던 이 통일한국 국민대회, 작은 집단에서 너무나 애쓰면서 사람들을 모아 한마음으로 대한민국의 통일을 염원하는 자리입니다. 시간 나시면 같이 가서 통일 한국을 외쳐주십시오. 대한민국이 많이 어렵지만 북한도 많이 어렵고 무엇보다도 생각이 하나로 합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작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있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저 뒤에 계시는 이혜경 선교사님 잠깐 대표님 죄송합니다. 저분이 온몸으로 뛰어다니면서 헌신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에 참 훌륭한 남자들도 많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 훌륭한 여자들이 정말 엄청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많은 여성들이 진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분이 한 200여 개가 되는 단체를 엮어 모으면서 무너져갈 것 같은 대한민국의 중심을 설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희망의 빛을 만들겠다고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6시 반에 약속이 있었는데 그만 너무 피곤해서 늦잠을 주무셨대요. 근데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루에 1시간, 2시간을 자면서 기도하면서 대한민국을 위한 이 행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빛이 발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리더들한테 너무나 많이 실망을 했다면 국민이 실망시키지 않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뵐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8월 25일 날 잘 모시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자리 지켜주신 회원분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